안녕하세요. 어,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. 그 정도연 mekongboy라는 유튜브 채널 영상입니다.
아, 네. 그 천연 루비랑 사파이어 가공 경험을 바탕으로 보석이 네 단계를 거쳐 완성된다는.
맞아요. 근데 그걸 신앙의 성숙 과정에 비유를 했더라고요. 이 비유가 어, 꽤나 흥미롭게 다가왔습니다.
네, 저도 봤는데, 음, 보석이라는 그 물질의 변화를 통해서 뭔가 성장의 과정을 좀 구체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게 하는 점이 좋았어요.
그렇죠. 그냥 뭐 만드는 과정만 나열한 게 아니라.
네, 각 단계마다 의미를 부여하니까요. 특히 마지막에 천연석이랑 합성석 비교하는 부분 있잖아요.
아, 네네.
그게 진짜 가치란 게 뭘까 다시 생각하게 만들더라고요.
맞습니다. 그냥 평범한 돌멩이가 어떻게 보석이 되는지 어, 그 과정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 안에 어떤 가능성, 성장 이런 것도 좀 겹쳐 보이고요.
네, 그렇죠.
혹시 당신도 보석이나 뭐 이런 자기 성찰에 관심 있다면 오늘 이야기 분명히 귀 기울일 만할 겁니다.
네.
그럼 그 첫 단계, 발굴부터 시작해 볼까요? 처음엔 그냥 흙 속에 파묻힌 돌덩이일 뿐이라고 하죠.
그렇죠. 그래서 이게 겉모습만 봐서는 모른다는 거죠. 그 안에 뭐가 있는지.
네, 그래서 전문가의 눈이 필요하다.
맞습니다. 그 잠재력을 알아보는 눈. 영상 설명 보니까 밤에 손전등으로 비춰서 반짝이는 걸 골라낸다고 하더라고요.
아, 신기하네요. 겉이 아니라 속의 빛을 보는 거군요.
네, 어쩌면 뭐 사람이나 기회도 처음엔 이렇게 숨겨져 있을 수 있겠죠? 잘 보이지 않게?
음, 그렇게 찾아낸 원석은 그럼 어, 다음에 뭘 하나요? 영상에서는 버닝 단계를 말하던데요.
아, 네. 불로 태우는 거요. 고열로 그 안에 있는 불순물을 제거하는 작업이죠.
이걸 거쳐야만 이제 보석 본연의 색과 빛이 드러난다. 뭔가 좀 연단, 시련 그런 느낌이네요.
네, 맞아요. 일종의 정제 과정이라고 볼 수 있죠. 근데 재밌는 건 그 결과가 예측이 잘 안 된다는 거예요.
아, 그래요?
네. 어떤 건 기껏 찾아냈는데 다 타서 없어지기도 하고, 뭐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던 돌에서 갑자기 막 빛이 나기도 하고 그런데요.
오,
그러니까 시련을 통해서 불필요한 건 없어지고 진짜 순수한 본질만 남게 되는 거죠. 뭐랄까, 우리도 그렇잖아요. 어떤 시련은 우리를 힘들게 하지만 어떤 건 또 숨겨진 강점을 드러내주기도 하고요.
그렇네요. 자, 그럼 불을 통과해서 본질을 찾았고 이제 그걸 가장 빛나게 다듬어야겠죠? 세 번째, 커팅 단계.
네, 커팅이죠.
여기서 그 말이 인상 깊었어요. 덩치만 큰 것보다 빛의 조화를 이루는 구조가 중요하다.
아, 맞아요. 그 부분.
아니, 십 캐럿짜리 원석이 깎고 나면 이 캐럿 미만이 되기도 한다니 이거 엄청난 변화잖아요.
그렇죠. 단순히 그냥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내는 게 아니에요. 크기를 포기하더라도 빛이 가장 잘 반사되고 투과될 수 있는 최적의 구조를 만드는 거죠.
아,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내려고 외형을 희생하는 거네요.
정확합니다. 그리고 이 과정에서 안에 숨어있던 균열 같은 거, 결점들이 드러나기도 하고요.
음,
그러니까 단순히 깎는 게 아니라 그 보석의 본질적인 가치를 최대치로 끌어올리기 위한 뭐랄까 전략적인 선택인 셈이죠. 어쩌면 우리 삶에서도 뭔가를 덜어내야 더 큰 가치를 얻는 순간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.
그러게요. 그렇게 잘 다듬어진 보석은 이제 마지막 세팅 단계를 거친다고 합니다.
네. 세팅?
이게 혼자 있을 때보다 다른 보석들이랑 같이 뭐 반지나 목걸이처럼 딱 자리를 잡을 때 가치가 훨씬 커진다고요.
맞아요. 개별적인 아름다움도 물론 중요하지만 결국 다른 요소들과 어떻게 조화를 이루느냐, 그 연합 속에서 가치가 완성된다는 거죠.
심지어 커팅하고 남은 아주 작은 조각들도 세팅에서는 꼭 필요한 역할을 한다면서요.
네, 그 점도 중요합니다. 큰 보석 옆을 장식하는 작은 멜리 다이아몬드처럼 각자의 위치에서 서로를 더 빛나게 해주는 거죠. 시너지 효과랄까요?
아,
어떤 부분이든 전체를 이루는 데는 다 필요하다는 관점, 뭐 공동체나 팀워크 같은 걸 떠올리게 하죠.
네, 그리고 또 하나, 아까 잠깐 언급하셨던 천연석과 합성석 이야기, 이것도 흥미로웠어요.
아, 네. 자연이 만든 거냐, 과학이 만든 거냐.
구분법이 재밌던데요. 천연석은 자연광 아래서, 합성석은 인공조명 아래서 더 빛난다고.
네, 근데 여기서 중요한 차이는 완벽함에 대한 시각인 것 같아요.
완벽함이요?
네, 합성석은 과학기술로 만드니까 흠없이 거의 완벽하고 다 똑같이 만들 수 있잖아요.
그렇죠. 균일하죠.
그런데 천연석은 자연이 만든 거라 자세히 보면 안에 뭐 내포물도 있고 미세한 흠집, 그러니까 약점 같은 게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세상에 똑같은 게 하나도 없고요.
아...
영상에서는 이걸 사람에 비유하더라고요. 사랑하는 사람의 단점이나 약점은 그 사람이 가짜, 즉 모조품이 아니라 진짜 천연석이기 때문이라고. 그 표현이 참 와닿았어요.
근데 보통 사람들은 완벽한 걸 더 좋아하지 않나요? 합성석처럼 결점 없는 상태를 바라는데 왜 천연석에 흠이 더 가치 있다고 보는 걸까요?
음, 좋은 질문이에요. 영상에서 보석 감정사들도 보통 십 배나 십오 배 그 이상으로는 확대해서 잘 안 본다는 얘기가 나와요.
왜요?
너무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름다움보다는 흠이 먼저 보이니까요. 이건 뭐랄까 완벽함 자체를 추구하기보다는 그 존재만이 가진 고유한 아름다움, 그 개성을 존중하는 태도인 거죠.
아...
흠이나 약점조차도 그 보석을 세상에 단 하나뿐인 존재로 만드는 특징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. 어떻게 보면 너무 완벽함에 집착하거나 단점만 찾아내려고 하지 말라는 메시지 같기도 하고요.
네.
오늘 저희는 보석이 만들어지는 네 단계, 발굴, 버닝, 커팅, 세팅을 통해 성장의 과정을 돌아봤고 또 천연석과 합성석의 비교를 통해 진정한 가치에 대한 새로운 시각도 얻어본 것 같습니다.
네, 흥미로운 여정이었죠.
원석이 발견되어서 마지막에 다른 보석과 어우러져 완성되기까지.
특히 저는 그 흠이나 약점이 오히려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고유한 가치의 증표가 될 수 있다는 관점, 이게 참 곱씹어 볼 만하다고 생각해요.
완벽하지 않아서 더 특별하다.
네, 완벽하지 않기에 오히려 더 특별하고 소중하다는 생각. 당신은 어떻게 느끼시나요? 당신은 삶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어쩌면 조금은 불완전하지만 그래서 더 빛나는 천연석 같은 가치는 무엇일지 잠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